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제가 가진 성경 신약성경 백십이 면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시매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가르쳐 주옵소서.
우리에게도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아멘. 대개는 목사들이 그러지만 예수를 믿는 사람들, 특히 교회의 리더들이 다가와서 어떤 사역을 함께 하자고 혹은 그 사역에 좀 모금을 해달라고 불편한 제안 혹은 부탁을 할 때 우리는 종종 그 대화를 끝내기 위해서, 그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기도를 핑계 삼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기도해 보겠습니다. 네, 저는 기도를 돕겠습니다. 하지만 기도하겠다는, 기도해 보겠다는 이 말의 진짜 의미는 사실 저는 선생님의 제안에 별로 사실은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선생님께서 말한 그 일에 별로 연루되고 싶은 마음이 없습니다. 그 사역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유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뜻이죠. 대개 이렇게 기도를 핑계로 대답을 하면 용기를 내서 중요한 제안을 했던 사람도 무안해집니다. 그래서 그 무안함을 피하기 위해서 그는 한술 더 떠서 이렇게 그 상황을 또 모면하려고 합니다. 그럼요, 기도야말로 정말 큰 도움입니다. 꼭 기억하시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동시에 속으로는 에, 이 사람한테 도움을 받기는 못하겠네, 이 사람과 같이 사역은 못하겠어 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왜 하필이면 이 기도를 핑계로 거절의 의사를 에둘러서 표현하는 것일까? 우리는 어떻게 이 사람이 실제로 진지하게 기도해 보겠다거나 기도로 정말 도와주겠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당장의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려고 내뱉은 말이라는 것을 어떻게 이미 알고 있을까? 그것을 제안하는 사람이나 사역을 제안하는 사람이나 도움을 달라고 요청하는 사람이나 거절을 하는 사람이나 정말 기도가 변화를 가져올 거라는 사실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안타깝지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왜 이렇게 기도에 대한 불신에 사로잡혀 있는 걸까요? 왜 기도의 능력을 있는 그대로 믿지 못하는 것일까 생각을 해봅니다. 대개는 그 이유를 기도의 능력을 그, 그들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사람들은 진단을 합니다. 하지만 좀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다기보다는 기도의 응답으로 이루어진 일들이 내가 원하는 결과와는 다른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 결과였던 데 대한 불평과 불만 혹은 그 반복 때문일 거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엄밀히 말하면 기도의 능력을 믿지 않는 게 아니라 기도해봤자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 자기 원하는 일만 이루신다라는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또 원치 않던 응답들의 응답의 개념들이 이렇게 반복되고 반복될수록 그 불만이 우리 안에 쌓여서 우리로 하여금 오히려 기도하지 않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많이 기도합니다. 적어도 하루에 밥 먹기 전 세 번 정도는 기도를 하고 어떤 심각한 일에 주여 하고 내뱉는 것까지 기도를 친다면 꽤 여러 번 하루에 여러 차례 기도를 합니다. 그러다가 주일이 되면 앞에서 기도를 시키는 목사 때문에라도 나름 농도 짙은 기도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아예 기도를 하지 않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 비하면 꽤 기도를 많이 하는 편입니다. 결국 문제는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기도하지 않는 이유가 기도해 보았기 때문이라는 아이러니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는 기도는 왜 감사가 아닌, 우리의 기도는 왜 감사가 아닌 불만과 불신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일까? 왜 우리의 기도는 전적인 신뢰와 전적인 의지와 기도 안에서 분명히 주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라는 확신, 주님의 뜻이 내게 기쁨이 된다라는 전적인 그분에 대한 의존이 아니라 불만과 불신이 우리 안에 생겨난 것일까 생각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왜 감사가 아닌 불만을 만들어냈을까? 이 질문에 대해 좀 더 깊이 생각해보기 위해서 저는 요나서의 내용을 잠깐 같이 살펴보는 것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요나서는 네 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분량이라서 단숨에 읽어내려갈 수 있지만 이 짧은 선지서가 특히 방금 전에 언급한 기도의 아이러니, 기도하는 자가 기도를 해보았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게 된다는 이 아이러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나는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시시때때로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임하시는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이스라엘의, 이스라엘의 왕과 백성에게 전하는 선지자였습니다. 하나님을 대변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그를, 그 기도를 가운데 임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찢어지는 마음, 아픈 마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기쁨을 자기 백성들에게 소통하는 대변자였습니다. 선지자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어느 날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그리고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셨는지 말씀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되었습니다. 자, 이 말을 하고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을 듣고 요나는 순종할 것 같은데 순종하지 않고 도망갔지요. 나중에 다시 요나를 불러서 하나님께서 똑같은 사명을 주실 때 삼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사십 일이 지나면 빼도 박도 할 수 없다. 너희들 모두 망할 것이다. 이 성이 무너질 것이고 너희들은 죽을 것이다. 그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아무리 선지자라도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했다는 것은 여러분 하루에 세끼 밥 먹듯 자연스러운 일상적인 일은 아닐 것입니다. 성령의 주권적인 감동을 통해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특히 이렇게 심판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 올 때는 선지자의 마음이 뒤흔들리고 선지자의 마음이 뜨겁고 선지자의 마음이 아프고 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까지도 같이 오거든요. 그런데 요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 임했는데, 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을 텐데, 그러면 이 신비한 경험 이후에 반드시 하나님께 순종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요나는 하나님의 뜻과 정반대되는 엉뚱한 결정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가 아니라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잡아타고 떠났습니다. 정반대 방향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도대체 얼마나 정반대 방향이길래 정반대 방향이라고 제가 말을 하는지 지도를 한번 보시면 여러분 아래 오른쪽 아래에 있는 곳이 욥바, 이스라엘 땅입니다. 여기서 배를 타고 어디로 갔냐면 왼쪽 끝에 있는 타르시스라는 곳으로 갔습니다. 저희가 어디냐면 스페인이에요. 지중해 제일 왼쪽 끝에 있는 타르시스를 향해서 배를 타고 갔다는 것입니다. 니느웨는 어디입니까? 오른쪽 위에 있는 자그마한 깃발이 꽂혀 있는 곳이에요. 걸어가면 금방인데 저기 멀리 끝으로, 지중해 끝으로, 바다 끝으로 도망가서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게 만들어 보려고, 하나님도 이 정도 내가 도망을 가면 나를 끌고 오는 데마도 어마어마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십 일이 지나서 다 죽겠지. 사십 일을 어떻게든 빨리 시간을 보내버리고 어, 그 시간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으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그는 왜 하나님의 말씀, 말씀을 받은 이 신비하고 두려운 경험을 하고도 순종하지 않았을까? 말씀을 통해서 임하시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존재를 그렇게 살떨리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요나는 그의 명령을 거부할 수 있었을까? 이런 의구심을 가져봅니다. 이 이유에 대해서 사 장 이 절에서 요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죽는 게 더 낫겠다고 말할 정도로 요나는 대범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 화가 났습니다. 죽는 게 더 낫겠다. 당장 저를 죽여주십시오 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해서 그렇게 말할 정도로 그를 대범하게 만든 그 불평, 그의 불만, 그의 분노는 무엇이었을까? 그것은 니느웨에 대한 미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그대로 니느웨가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심판을 받고 심판을 받아서 무너지기를, 모두 죽기를, 모두 패망하기를 요나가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니느웨에 대한 이러한 미움은 비단 요나만의 것이 아니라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것이기도 했습니다. 집단의 감정이라는 말이죠. 그 집단에 속해 있다 보니까 그 집단의 구성원들이 경험하게 되는 생각과 가치와 감정에 그대로 동화버려, 동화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요나도 한 사람의 이스라엘 사람이고 그들을 계속해서 침범하고 괴롭히고 약탈하고 그들의 부모와 자녀들을 죽였던 니느웨 사람들을 당연하게 미워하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래서 니느웨를 심판하겠다라는 메시지를 주셨을 때, 근데 요나는 그저 말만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까지도 같이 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진짜 마음은 요나를, 아, 니느웨를 패망시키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저들이, 저들이 정말 이대로 놔두면 정말 패망하게 되기 때문에 저들이 빨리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이라는 마음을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것이죠. 요나는 선지자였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마음을 읽었습니다. 하나님을 알았어요. 그래서 그는 더 기도할 수 없었고 더 순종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을 정말 미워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우리 한민족의 역사에서 우리 선조들의 삶의 터전을 침범해서 자원과 사람의 생명을 수탈하고 빼앗아갔던 오랑캐라고 불리우는 다른 나라들, 뭐 수나라, 원나라, 가장 최근에는 일제에 대한 민족적인 공분을 우리가 다 이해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에 태어난 작은 아이들은, 한국에 보니까 작은 아이들은 일제가 얼마나 나쁜 나라인지 잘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 일본은 정말 나쁜 나라라고 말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교육이 된 거죠. 그렇죠? 이런 집단의 감정, 집단의 분노, 공통의 분노. 바로 이 집단적인 분노를 요나는 벗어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이 바라고 원하고 기도하던 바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니느웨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가치관, 집단적이고 국가주의적인 미움, 분노, 거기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아니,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이 그렇게 악한 니느웨 사람들마저도 용서하고 회개하길 기다리신다는 사실 자체를 받아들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저렇게 죄를 짓고 저렇게 사람을 죽이고 저렇게 약탈 경제로 일삼아서 그들은 풍요롭게 살아가는 저런 도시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저들마저 용서하셔서 회개하게 하시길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정당한가? 나의 분노가 정당하지 아니한가? 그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장로교 목사입니다. 사도행전과 바울서신 등에 언급되어 있는 기적적인 성경의 은사들이 오늘날 시대에도 똑같은 의미와 권위를 가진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물론 저는 오늘날도 성령께서 우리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기적들을 얼마든지 일으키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그렇게 하고 계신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오늘날 교회에서 발생하는 성령의 은사라고 현상들이 성경에 언급된 의미와 똑같지 않지만, 그러나 성령은 여전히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시고, 성령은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성령은 우리의 아픈 마음을 치유하시고, 성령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기도를 많이 하고 영적인 수도에 집중하다 보면 사람이 영적으로 민감해지지만, 그래서 영적인 현상들을 많이 체험하게 되지만, 그것이 자기 고집을, 자기 인격적인 문제를, 자기 하나님 앞에 정당하지 못한 자기의 감정을 때로는 극복하지 못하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기도를 많이 하고 영성이 예민해져서 매일 환상을 보고 매일 하나님과 가까운 것을 경험하고 정말 하나님과 살갑게 살아가는 것처럼 말하지만, 그가 행동하고 말하는 것을 들을 때마다 보면 어떤 때는 뭐 유독 자기 고집이 심하고 마치 자기 생각과 판단이 하나님의 뜻이 되는 것처럼 독단적이고 독선적인 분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이 요나의 요나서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지만, 우리가 기도하지만 하나님께 대하여 영적으로 민감해지지만, 그럴수록 우리가 이 말씀의 권위 앞에 내려가고 이 말씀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쁨을 나의 기쁨으로 삼지 않으면 언젠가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도 나의 이 뜻, 나의 이 편견을 편견과 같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그분의 뜻을 묵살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내린 잠정적인 결론은 기도를 많이 하면 할수록 예민해지고 기도를 많이, 성경을 많이 읽고 연구를 해서 지식이 늘어갈수록 또 자신의 은사, 자신의 영적인 권위가 높아질수록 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아래 자기를 더 낮추고 행여 자신의 은사로 인해서 자기 손에 힘이 쥐어져서 휘둘려지지 않도록 끊임없이 말의 힘과 은사의 힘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이 내려놓음과 이 겸손함의, 겸손함의 자리에 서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국 영적이라는 말, 영적이라는 말을 붙여서 우리의 독단과 독선과 거짓 권위를 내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신 성경의 명령을 따라서 기도에 힘쓰되 그럴수록 더욱 나의 판단을 내려놓고 성경의 가르침 아래 고개를 숙이고 교회의 가르침의 권위와 질서 아래 겸손하고 늘 은혜로 스스로를 재갈물리는 동시에 또 우리의 영혼을 그 은혜로 풍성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도하면 할수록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됩니다.
아멘.
기도하면 할수록 하나님의 마음과 내 마음이 같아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기도의 능력을 말하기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에 대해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가 기도를 통해 아버지와 성령과 하나됨을 경험하셨던 모습들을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하나하나 다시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어젠다, 우리의 철학, 우리의 관심과 편견, 우리의 고집, 우리의 좋은 것, 정당한 것, 모두가 얘기하는데 당연한 거야. 그래, 그건 정당한 거야 말하는 그것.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그것. 그 당연한 것. 하나님조차도 꺾을 수 없는, 하나님조차도 바꿀 수 없는 그 당연한 것. 이 모든 당연한 것들도 주님께서 요구하신다면 그분의 뜻, 그분의 마음, 그분의 눈물 아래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눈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은혜로, 오직 은혜로.
아멘.
사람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뜻을 순종하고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그 연합의 방법이었던 기도를 우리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소통의 방법이 바로 기도였습니다. 사복음서 중에 특히 누가복음에서는 주님께서 기도하신 장면과 내용들이 다른 복음서에 비해 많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의 기도를 살핌으로써 또 예수님의 기도가 어떤 의미였는지, 예수님의 기도가 어떤 열매로 맺혀졌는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가 아버지의 뜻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어떻게 드러냈는지, 자기를 드러내신 것이 아니라 아버지와 성령의 역사를 어떻게 드러냈는지, 또 기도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의 뜻을 거부하시고 아버지의 뜻을 어떻게 이루시는지 우리가 면밀하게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또 그리스도께서 하신 기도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의미는 무엇인지, 그 가르침을 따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기도함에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욕심을, 편견을 내려놓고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마저 내려놓고 우리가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마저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아름다움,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기쁨, 하나님께서 정의하시는 그 눈물과 사랑, 그것을 우리의 마음을 바꿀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하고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한 제자가 예수께 요청을 했습니다. 주님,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요한이, 세례 요한이, 지금은 이제 죽었죠. 세례 요한이 기도를 가르쳐 주더군요. 그의 제자들에게. 주님, 우리의 스승이 되셨으니 우리에게도 당신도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어쩌면 여러분들에게 이 제자의 요청이 대수롭지 않게 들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그저 잘난 체 하려고, 잘난 체 하려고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렇게 말했던 건 아닐까? 잘난 체 하려고 손 들고 한마디 거든 것은 아닐까? 제가 어릴 적에 참 잘하던 겁니다. 그래서 친구들한테 미움을 많이 받던 그 잘난 체. 하지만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유대인들은 매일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매일같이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밴 사람들이에요. 날 때부터, 어릴 때부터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밴 사람들입니다. 매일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회당에 들리는데 그들은 그 회당에서 성경을 낭송하고 설교를 듣습니다. 설교를 듣고 나면 모두 카디시라는 짤막한 기도를 같이 드립니다. 공동체가. 그리고 카디시 기도뿐만 아니라 열여덟 번 축복의 기도라는 기도가 있어요. 열여덟 개의 짤막한 기도들을 한 번에 모두 같이 드리는데 언제 드리냐면 아침과 정오와 저녁에 드립니다. 아침 일과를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점심 오후가 시작되기 전에 정오에, 그리고 저녁이 시작되기 전에 일과를 마칠 때 이 열여덟 번 축복의 기도, 하나님을 향해서 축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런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이렇게 해주신 하나님 축복합니다 하고 열여덟 개의 기도를 매일같이 세 번 드립니다. 아무리 못 드려도. 뿐만 아니라 시편의 모든 내용이 여러분 기도잖아요. 그들은 예배로 나갈 때마다, 그 집에 있을 때마다 시편을 외우고 자기들이 사랑하는 그 시편을 외우고 기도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의 습관이 몸에 밴 유대인인 제자가 예수님께 또 다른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요청. 모든 기도가 몸에 배어있는 사람, 그들이 기-, 드릴 기도가 정말 많고 사실은 기도 때문에 기도를 하느라고 많은 시간을 보내는 사람들이 또 하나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다는 것은 우리가 가벼이 보고 넘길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요청의 의미는 예수님의 제자 공동체의 정체성이 담긴 기도문을 가르쳐 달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의 기도는 유대인의 믿음과 세계관을 담고 있어요. 그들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보면 그들이 무엇을 믿는지 어떻게 생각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기도하는 자가 속해 있는 공동체의 정체가 무엇인지, 그가 어떤 공동체에 속해 있는지, 그 공동체는 무엇을 믿는지, 그 공동체는 무엇을 소중한 가치로 여기는지가 그들만의 기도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느닷없이 나타나 이스라엘 민중 속에 회개운동을 일으킬 때 회개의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유대인들이 많은 기도를 하고 많은 기도 속에서 살아가지만 우리가 지금 정말 드려야 될 기도는 회개하는 기도다 하고 제자들에게 회개의 기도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운동의 뒤에서 세례 요한이 준비한 그 길을 걸으신 예수님께서 이제 새로이 새로운 제자 공동체를 이끌어 가실 때에 아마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제자 중에 예수님이 제자가 된 제자가 있는데 그 제자가 예수께 요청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요한 공동체의 기도와도 다른, 유대인의 기도와도 다른 당신의 제자되어 우리의 정체성을 알 수 있는, 늘 묵상할 수 있는 그런 기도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제자들이 요구했던 그 기도는 그 당시 유대인이 갖고 있던 편견과 아집과 어리석음을 이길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가르침이 담긴, 복음이 담긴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드린 기도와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는 모름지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이 세상의 가치관을 깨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드러내는, 내가 죽어지고 십자가와 부활의 능력이 나타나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의 은혜가 드러나는 기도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초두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예수 믿는 사람이 아무래도 기도를 더 많이 할 거라고 말씀을 드리긴 했지만, 했지만 사실 여러분, 이 세상에 사는 사람 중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없어요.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고 유일하신 창조주이신 영적 아버지이요 창조자이신 그분과의 대화가 바로 기도인데, 그 대화는 창조의 목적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은 우리와 관계를 맺고 우리와 살갑게 지내기 위해서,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와 대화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습니다. 창조의 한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피조물인 모든 사람들은 기도의 욕구를 그래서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기 때문에 우리의 형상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끊임없는 대화를 시도하게 되어 있어요. 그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기도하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것이 우리들이에요.
우리 안에 기도의 욕구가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기도의 욕구. 끊임없이 하나님을 향해서 내 삶의 이 모든 것을 아뢰고 그분이 주시는 답을 듣고 싶어하는, 내 안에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하는, 누가 내 문제를 해결해 줄까? 나에게 심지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 누가 이 문제를 해결해 줄까? 누가 이 문제에 대한 가장 가장 올바른 해결, 답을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그 간절한 마음이 누구에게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바르게 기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사람과 모든 것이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타락한 아담에게서 가장 먼저 드러난 문제가 그가 하나님과 소통하는 데 문제가 생겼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과 소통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기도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부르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부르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조차 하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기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싶지만 바르게 기도하지 못합니다. 오직 온전한 사람으로 하나님과 소통하며 십자가에 이르기까지 자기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속에 연합될 때만 비로소 우리는 바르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말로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해놓고 마지막 끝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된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에 연합된 기도, 예수께서 아버지와 소통하신 그 소통하심과 또 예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그 기도에 연합되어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순간부터 이것이 아버지를 향해서 드리는 나의 살가운 대화가 되고, 그것을 들으시는 아버지께서 말씀 안에서 나에게 다가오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그 연합된 기도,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에 연합된 기도, 그 기도를 드릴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몇 차례의 설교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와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를 함께 나누고 성령 안에서 우리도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께서 우리 복빛교회를 예수 닮은 공동체, 예수 닮은 공동체로, 예수님의 기도에 연합된 공동체로 변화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저와 함께 예수 닮은 기도쟁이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아멘.